빙시. 아, 왜 이제 오냐고.
아, 쏘리. 뭐 하는 줄 알았지. 저 사람들이 꿀탱탱 좀 말리라고 그러던데?
나 뭐 하긴 했어, 하긴. 어제 쉬면서 영화 두 편 봤는데 그 영화에 심취한 나머지 그 주인공 캐릭터가 돼버린 건데?
꿀탱탱님 세 개 나이사. 탱탱이는 광대야.
대단히 미친놈이구나.
위대한 쇼맨 안 봤어?
위대한 쇼맨 안 봤어.
와! 오늘 찐따 교육 제대로 들어간다. 들어와라. 꿀탱탱의 은밀한 교습.
진짜 족같다. <laughs> 어바웃 타임 봤지?
어바웃 타임 봤지? 아, 그렇게 찐따까지는 아니네 그럼.
너 친정엄마 봤어?
젊은 엄마. 아우, 툰드라로는 아주 쉽습니다.
네. 저 처음 봐요.
아, 이게 시즌 쓰리 맵입니다 이건. 어, 두 가자. 어, 앞에 가, 잘 가고 계시네.
네.
어, 위로 가서 왼쪽으로 꺾으시고 밑으로 가는 게 빨라.
네.
여기서 밑으로 밑으로 오른쪽 여기 밑으로 떨어지기 전에 슬라이딩.
어디요? 네.
떨어지기 도, 직전에 슬라이딩해.
슬라이딩.
그렇지. 떨어지기 직전에 여기서 바람을 타면서 지금 슬라이딩.
바람을 타면서요? 오, 야! 야, 떨어졌어요! 뭐야?
괜찮아요. 제가 빨리 통과를 해서 학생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 아니죠 아니죠. 아, 그러면 날라가죠.
뭐, 뭐예요?
무조건 사이드로 가야죠.
왜요? 왜요? 왜 날라가요?
여기서 바람 타야 돼. 밑에 바람 보이죠?
아!
밑에 바람 타야 돼. 밑에 바람을 타.
이 개새끼가 잡았어요!
밑에 바람을 타야 돼요. 야, 이건 큰일 났다 이거는. <laughs> 이거 학생이 지금 바람을 타야 돼요.
아니, 아, 진짜 맵을, 맵을 처음 해보니.
바람을 보고 타! 자, 앞에 보이죠? 비눗방울. 앞에 원판을 타고 비눗방울로 가야 돼요.
네. 네.
돌면서 점프해주고 여기로 와서 나, 나는 바로 오 점짜리 슛 먹어주고 황금 먹어주고 슛! 오케이 먹었고 또 오른쪽 이제 비눗방울 생각하기 전에 난 끝.
이게 다른 사람들 먹는 소리 때문에.
개구리 위에 올라타! 개구리 위에 올라타! 타 있으면 오 점짜리 먹어지는데 위에 올라타 있으면. 아, 까비요.
심해.
점프 뛰면서 먹어! 점프 뛰면서 다 먹어! 좀 먹어라! 뒤에도 있네!
안 돼.
저기서 점프 슬라이딩 한번 먹어줘. 점프 슬라이딩.
아!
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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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생긴데 찾아. 어, 왼쪽.
아.
방방 타 방방 타 방방 타 방방 타면서 먹어.
이게 나, 남들이 처먹는 소리가 내가 먹는 소리로 자꾸 착각해가지고. 씨발!
아니, 넌 잘아. 이게 자격이 없다. <laughs> 당연히 저라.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나는 시작하자마자 바로 끝내버렸잖아.
처음 하는 맵인데 모를 수도 있지.
모르는 걸 떠나서 진짜 존나 못해. 여기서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에 망치 도는 거 보이죠? 망치를 탈 거예요. 이렇게 타시면 요렇게 가진다.
와.
여기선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리듬을 타야 돼. 점프. 나 다 빠른 거 보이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빨리 갈 수 있습니다.
오, 잘하시네요.
아, 예. 이거 망치를 못 하겠으면 그냥 달리는 게 좋기도 해요.
저 망치 타기가 굉장히 어렵다네요.
저처럼 이제 완벽한 타이밍, 완벽한 재능충, 완벽한 머리 좋은 사람들은 한 방에 타지만 누리 씨는 그 세 개 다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약간 <laughs> 힘들 수도 있다. 슈.
와우.
와.
와우.
존나 재밌네요. 오. 야, 왜 개 잘 만들었다. 존나 재밌다. 이거 왜? 어, 나는 왜 저거 못 잡아? 어, 킹 받네 이거.
와, 어디로 가는 거야, 나.
후.
아, 못 잡았다.
어, <laughs> 개재밌다.
또 했어요.
오! 오! 다누리 뭐야?
<laughs>
어, 잘했어요. 어떻게 했노? 무슨 추파춥스 먹으세요? 딸기 우유 맛 아닌가요?
맞아요, 딸기 우유.
음, 제일 맛없는 거 드시네.
이게, 이게 제일 맛있는데요?
우유 맛이 너무 강해. 느끼한 맛이 있어가지고.
네?
다시 그럼 까르보나라 좋아하겠네.
빨간 날 좋아해요.
제가 그럼 다음에 그 까르보나라 그 시식 한번 하실래? 저희 집 오셔가지고.
아니, 잘 만드세요?
모든 파스타 그냥 주문만 하면은 뭐 까르보나라, 알리올리오, 뭐 토마토 파스타 뭐 다 되죠.
아,
그 다음에 그러면 되겠다. 저희 집으로 이제 임선비랑 당신 초대해가지고 식평하고 술 먹방으로 스근하게 슛!
네.
잘하고 계시죠? 다섯, 다섯 느낌이니까
아, 잡지마, 씨! 아, 아, 어떤 애가 계속 잡아요!
나쁘지 않았어요.
아, 뭐야, 박수 쳐주는 거.
치곤.
민지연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일 라운드 통과가 이제 밥 먹듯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누리씨. 일 라운드 통과는 진짜 개나 손을 데려와도 보통 하니까.
아니, 수희 얘나 불러야겠는데?
수위에 나오면 당신 일 등 할 수 있다?
<laughs> 살짝 좆됐는데요?
천천히 오세요. 볼게요 한번.
나 짜증 개나네.
와, 누가 여기서 대가리를 하루 종일 박는 애들이 있었는데 옛날부터 누군가 했더니 다누리 같은 애들이 여기서 대가리 하루 종일 그냥 퐁퐁해서 박고 있는 거구나 저거. 여기 애들 보면 다누리 같은 애들 많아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서 <laughs> 이렇게 대가리를 하루 종일 박아대.
<laughs>
진짜 얘는 <laughs> 너무 불쌍한데? 여기 어떻게 사이로 빠지냐? 오로프. 이거는 진짜 할만해. 원이 계속 반복이 돼. 외우기만 하면 돼. 일단 얘 좀 죽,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아, 얘를 죽여. 가비. 얘를 죽이자. 잘가.
와우.
얘 죽이고, 얘도 죽여버리고. 오, 얘 죽. 같이 떨어지면 어떡해! 너가 잡으면 어떡해! 근데 원래 이렇게 인성질 하다가 죽는 경우가 있어요. 예.
밀지 말라니까. 아니, 저 꾸티뉴 씨벨놈이 잡아. 아, 씨발. 아, 탱탱아, 얘가 존나 괴롭혀. 꾸티뉴 저거 진짜 꾸티뉴라고?
꾸티뉴 폴가이즈 하긴 하던데. 야, 이 씨발년아 그만 잡으라고. 누리 빡쳤잖아.
어?
아니 니 때문에 다누리 빡쳤다고. 씨발 그만 잡으라고.
다누리 빡쳤다고?
그래 그만 잡으라고.
씨발 지가 빡치면 어쩔 거야 이 개 같은 게.
이거 보니까 오프 합방이 필요한데 그 내일 그 서울로 출발 가능하신가 혹시?
네? 그건 선생님도 아직 일 등을 못 하셨기 때문에
아 그걸 보여줘야지. 아 그렇군요.
일 등 좀 해주시겠어요?
알겠어요. 이거 존나 어렵거든? 다누리 얘나 수이 세 마리 나오거든? 그 박치기 하는데 그거 피하면 돼.
<laughs>
코뿔소 세 마리를 다 보고 있는 게 좋아요.
어, 너무 어려운데요. 잠시만요. 어, 어, 성공했다!
오, 깼어요?
아, 성공했다, 씨. 날라가다 깼어.
날라가다 깼네. 나이스. 누리 마지막 라운드 가보나? 이거 다음이 마지막 라운드거든? 초반에 중간에 가서 알을 최대한 우리 쪽에 많이 넣고 그 알을 지키면 돼 그냥.
뭐야? 어, 나 우리, 아, 뭐야, 나.
누리야 거기서 내가 던져주는 알을 중간에 넣어.
뭐야? 어, 나 우리, 아, 뭐야, 나, 아, 맞다. 이거 적팀한테 <laughs> 넣으면 안 되지? 아, 맞다.
지금 이게 날아가면서 밖으로 빠진다면? 아, 누리 시작하자마자 뿌듯한 표정으로 황금알 파란색 팀에 넣었다는 그 소문이.
아, 뿌듯한 표정이 아니고.
<laughs> 여기서 일 등 하자. 일 등 한번 하자.
파이팅!
여섯 명이니까 할 수 있다. 맨 밑에 떨어지는 한 명 있고 두 명 떨어졌고. 오 좋아 이거. 쟤랑 나랑 대결이네.
찐다.
내가 일 등이다 이거. 아니다, 얘 열로 넘어왔네. 아 쟤도 발판이 많아가지고 쟤랑 나랑 대결이긴 한데.
때려.
어 쟤 떨어졌다.
어, 뭐야?
그러면 일 등인데? 거의? 아 저쪽에 발판 너무 많이 남았다. 아 여기 사람 많이 남았네. 야, 발판을 너무 많이 다 밟고 당기지 마봐.
아, 이거 어차피 밑에 싸움 해야 되네.
와, 애들 한 명도 안 좋아.
일 등이다. 이미 일 등이야.
어, 나이스!
발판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아, 일 등이라니까. 칼컴!
리얼.
그럼 내일 그 몇 시에 출발할 거야?
근데 아까 그거는 전판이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까비.
까비. <laughs>
근데 내가 서울 올라갈 때 연락해줄게. 어때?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